네,
아, 피타는 형님,
네, 네.
축하드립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된 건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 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 뭐지? 우선은 올해 초에 이제 컨택 관련해서 이제 제가 이제 지방대를 다니고 있는데 그 지방대 이제 컨택 관련해서 어, 이제 멘토링을 요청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첫 멘토링 받았을 때는 좀 이 교수님께서 멘탈적인 케어를 좀 많이 해주셨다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이제 컨택할 때 좀 자신감을 갖고 해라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셨었고, 그리고 좀 간절, 본인이 간절하면은 이제 그런 간절함을 좀 표현하면은 잘 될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어서, 네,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이제 가장 좀 목표, 제가 이제 어, 더 상위권 대학과 이제 조금 낮지만 연구 분야가 가장 좀 이상적인, 제가 저한테 이상적인 그런 연구실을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후자를 좀 선택을 해서 컨택을 했고, 그 이제 컨택에 대한 답변이 이제 긍정적으로 답변이 예, 오게 돼서, 네, 지금 이제 합격까지 좀 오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우, 축하드려요. 그, 줌으로 어디 붙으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줌으로 저한테만 채팅하는 걸로.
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참 이렇게 네트워크 이게, 이게 참 누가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아무도 안 알려주면 학교가 바뀐다니까. 이게 학교가 바뀌는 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어디서 공부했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네.
예, 이거 다이렉트 메시지니까 붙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참 중요해. 아, 너무 다행이다. 지방대생이시라는데.
네, 제가 지방대 치고 이제 성적이 좋은 편도 아니었는데, 네, 우선 그 컨택하고 나서 교수님께서 이제 간절하면은 그 교수님 이제 일화 말씀해 주시면서 해외 박사 하실 때 그냥 비행기 이제 끊으셔서 직접 찾아갔다고, 네, 네, 말씀을 해주셨어서 저도 이제 뭔가 그런 거를 좀 그 컨택한 교수님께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제 해당 세미나, 뭐 교수님께서 이제 참가하시는 세미나나 학회 같은 거를 거의 올해 일 년 내내 쫓아다니면서 좀 얼굴 좀 익히고 막 그렇게 해서 좀 좋은 결과를 좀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축하드립니다. 음, 네, 맞아요.
네.
와, 진짜요? 그 정도로 하셨어요?
네. 네.
와.
그리고 이제 어, 어학선적이나 이런 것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어, 간절한 만큼 열심히 하라고, 시간도 많으니까 좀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셔서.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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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학회 일정 같은 걸 어떻게 알고 다 따라다녔어요?
어, 우선은 저는 이제 제가 사실 공부를 엄청 잘하는 편이 아니긴 해도 확실히 이게 연구, 제가 이제 지원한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았어서 이제 그 해당 분야 이제 뭐, 예, 좀 선두 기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거기서 이제 주최하는 컨퍼런스나 이런 좀 그런 것, 거기에 이제 표지 이제 아젠다 같은 거 좀 보면서, 네, 그리고 그냥 그 해당 분야 관련된 정보를 거의 매일 좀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주최, 교수님이 참가하시는 그런 거는 어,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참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교수님을 뵀어요?
네, 무조건 인사드리고 그 뭐 연구 이제 처음에는 이제 어 그래 뭐 아니, 뭐 어 그래 뭐 공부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네, 나중에 되니까 이제 이름도 외우시고 그 예, 이름도 외우시고 이제 뭐 오늘 그 얘기한 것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관심도 가져주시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래.
그래서 이제 제일 마지막 이제 세- 컨퍼런스 아니 세미나 이제 참여했던 게 면접 후에였는데 그때 이제 그 확답을 주시면서 이제 그 선배들하고 연결 지어 주시고 그리고 출근 언제부터 할지 이런 거 좀 이제 말씀해 주셔서 좀 네, 합격하게 됐습니다.
와, 눈물 난다. 진짜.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 내가 교수라도 이런 친구들 안 뽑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그 이렇게 좀 멘탈 케어를 해주셨던 부분이 좀 많이 원동력이 됐어가지고 네, 합격 결과가 좀 전에 나왔었는데 이제 그때 바로 좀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서 오늘이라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아니요. <laughs> 아유, 아우, 어우, 진짜.
<laughs>
되게 눈물 난다. 어, 되게, 되게 잘하셨어요.
아,
내 생각에 지금 그 삶에 있어서 그, 이게 대학원을 붙었다는 게 그냥 내가 뭐 학위를 딸 수 있는 어떤 그 트레이닝 과정에 합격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걸 하는 과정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지방대생이고 스펙도 아무것도 없고 정말 정말 족도 없는 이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교수님의 랩실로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이걸 난관을 뚫어야 될지에 대한 거를 지금 경험을 해보신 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거를 얻어내신 거고 이 경험은요 아마 인생 평생 갈 거예요.
네, 네,
아마.
네,
그쵸? 그럴 것 같죠? 본인 스스로 생각해도.
네. 네. 붙었을 때도, 네.
그리고 이렇게 예, 예, 예.
붙었을 때도 좀 이제 좀 인생에서 좀 기억에 남을 정도로 좀 기분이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의미 있고 이 나의 어떤 에너지와 그 간절함이 정말 하늘이 알아준다라는 느낌을 받는 순간 이제는 사실 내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피타노님이 하, 결과에 연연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 살면서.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내가 얼만큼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나한테 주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를 이제 몸소 느끼셨으니까 무슨 일을 해도 정말 즐겁게 할 수 있고 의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 경험이 앞으로도 그렇고 남들에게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귀감도 될 수 있고 또 나중에 나중에 또 후배들이나 또 친구들 만났을 때 이런 얘기 해주면 또 얼마나 동기부여가 되겠어요. 너무너무 귀중한 경험을 하신 것 같고 또 좋은 결과를 이뤄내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네.
와, 일단 기분이 좋아요. 음. 사실 제 멘토링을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외국으로 유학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공부도 막 벌써 아마 졸업하시는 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 제 강의를 뭐 육 년 넘게 했기 때문에. 근데 어, 오늘 얘기는 참 마음에 와닿아요. 옛날에 제가 한 멘토링 거의 초창기에 막 되게 죽고 싶을 정도 힘들어서 막 제 멘토링 앞에서 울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나중에 한 일 년 뒤에 와가지고 자기 공무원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었거든요. 그때도 참 좋았는데 이번 영상은 더 그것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더 기분이 좋네요. 음. 아유, 그 내가 피타는 노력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분명히 기억은 하는데 영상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혹시 그 유튜브에 제목이 뭐였는지 기억나요?
네, 그 영상 두 개인데,
네.
어, 잠시만요.
제, 제가 검색을 좀 해볼게요.
그,
그 제목이 뭐였어요?
우선, 어, 첫 번째 했던 게, 어, 잠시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 첫 번째, 첫 번째 했던 게 그, 지방대생이 대학원 컨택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그게 이제 첫 번째, 아니, 그게 이제 두 번째였고, 이제 첫 번째가 그 십일 개월 전인데,
아, 이런 것도 내가 했었구나. 이거 비케이 이십일 이거, 이거예요?
네네네.
와, 이거 언제적이야? 아, 일 년 전이구나.
네.
잠깐만요. 와, 제가 좀 적어놔야겠다. 첫 번째 영상이 지방대생이 대학원 컨택하는 방법. 그 다음엔요?
어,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게 두 번째 영상이었고, 첫 번째가 이제 그 대학, 대학원 준비 방법이라고 십일 개월 전에 이제 올라왔던 영상인데,
이거고, 대학원 준비 방법.
네네.
와, 이거 지방대 학생의 박사유학 가능성 이건가요?
아, 아니, 아니, 아니. 그, 혹시 영상 링크를 첨부드려도 될까요?
어, 예, 지금 저 줌으로 좀 보내주시면 더 좋아요.
네네.
촤, 눈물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멘토링 두 번 듣고 막 학회 찾아가서 교수님한테 해서 지금 들어간 거예요.
네네.
야, 내가 멘토링 했는데도 내가 정말 기분이 좋다.
Das ist ein Lenkrad.
어, 어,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제가 다음에 이거 또 한번 볼게요. 이게, 이게 내가 왜 기억을 못하냐면 굉장히 초창기네요.
네, 엄청 오래됐어요.
네, 그래서 그 제가 심지어 닉네임도 요즘은 다 적고 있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왔는데, 와, 이거 지방사립대 학생의 대학원 준비 방법 학벌, 학점, 연구 경험도 부족한데 이거 십일 개월 전에 썼던 그거구나. 와,
네.
네, 적어드릴게요. 잠시만요. 눈물 난다. 그래요. 여기다 좀 적어드릴게요. 첫 번째 이거요. 왜 여기다 나오니? 진짜. 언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부터 출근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진짜. 아, 제가 잠깐만요. 이거 하나만 더. 내가 항상 그러지만 내 영상은 조회수나 구독자 수가 별로 없어도 이렇게 한 명 한 명이 영향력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두 번째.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했다고 해서 요 기분에 고취돼서 막 흥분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리고 남들보다 훨씬 더 밑에서부터 올라오셔서 요 기회를 얻었으니까 이제 본인은 만약에 본인이 이 학교에서 제대로 서바이브를 못하면요. 이건 본인한테만 안타까운 게 아니라 그 교수한테는 절대적으로 내가 어떤 학생들이 나한테 와서 무릎을 꿇든 학교에 쫓아와서 빌든 간에 나는 이 학교 학생들은 절대 안 뽑아. 이런 레퍼런스가 생길 수도 있어요. <laughs> 뭔 말인지 알죠?
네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정말 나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나 밑에 있는 후배들과 다른 어떤 교우들이 있다라는 그 마음으로 정말 책임감 있게 연구 생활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진짜로 여기서 잘 survive 못하면 교수님이 아, 난 그 학교 학생들 절대 안 뽑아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책임감을 좀 더 갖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겸손하게 그다음에 좀 더 많은 사람들 도와가면서 이제부터는. 그리고 또 하나 그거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는 안타깝지만 아직도 학부를 보는 나라예요. 전 너무 싫거든요, 그런 문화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학부를 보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의미는 없는데 그 말은 뭐냐면은 본인 스스로가 아무리 좋은 대학원에 갔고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자기의 학부가 또 낮, 낮다라는 것도 항상 인지하면서 겸손하게 그런 그런 거를 또 알면서 더욱 열심히 해서 남들보다 더 경쟁력 있는 그런 연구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다 보면요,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와줘서 인사드려줘서 너무 고맙고요. 나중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 한 번만 주세요. 우리 나중에 인사 한번 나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요.